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 그래서 여기 이제 앉힐까? 먼저 남자 세 명 결정하는 경우가 몇 가지? 세 가지라고. 두 팀씩 하는 거. 그럼 그 이렇게 먼저 남자들부터 깔게. 그 봐봐. 남자를 먼저 까는 경우에 두 가지인데, 왜냐면은 두 명짜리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그치? 두 명, 한 명이거나 한 명, 두 명이거나. 먼저 남자부터 깔 거야. 남자들부터 깔려고. 왜냐면은 그 남자 두 명만, 남자 두 명만 어? 같이 붙어 있어야 된다면서, 그치? 맞지? 그럼 이제 남자 두 명, 어, 아니구나. 남자 두 명 아니네. 이게 분류해 놓은 게 이제 세 가지고. 그 다음 뭐 있어? 여자 두 명은 이웃하게 앉는다며, 그치? 여자 두 명 이웃하게 앉는다고 했지, 그치? 그럼 여자 두 명 이웃하게 앉는다고 했으니까 여자 두 명을 그 묶어놓은 거를 또 하나라고 취급을 하고 해볼게. 그치? 여자 두 명 묶어놓는 거. 그럼 내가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여자를 large A랑 large B라고 할게. 그 다음 빈의자를 뭐라고 할까? 그 빈의자를 뭐라고 할까? 뭐 K라고 할까? 빈의자를 K라고 하는 거야. 그럼 봐. 얘를 한 묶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쓸게. 자, 여기 한 묶음. 자, 그 다음에 여기 K. 이렇게. 그러니까 A, B의 K거나 아니면은 K의 A, B거나 두 가지지, 그치? 두 가지가 나오지. 여자, 여자들 한 묶음이랑 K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남자들 뭐야? 남자들 아까 어디 있었어? 남자 A, B랑 그 다음에 C와 한 명이 남았잖아. 그치? 그 남자들은 여기를 사이에 넣어, 넣어 놓으면 되는 거야. 여기 사이에 넣어 놓으면 되는 거잖아. 맞지? 이 세 개 중에 두 개 뽑아서 나열하면 되는 거거든. 자, 그럼 첫 번째. 자, 이 여기서 여, 여기다 쓸게요. 이 세 가지는 뭐냐면은 남자들을 팀을 가르는 경우에서는 남자 분류라고 할게요. 남자 분류. 남자 분류. 자, 그 다음에 여자들은 이미 두 명 있고 여자들 두 명이랑 K 이런 식으로. 이게 K가 빈의자잖아. 빈의자 여자들, 여자들 빈의자. 그러니까 여자들과 빈의자에 대한 순서. 여자들보다 앞에 빈의자가 있을 수도 있고 여자들 뒤에 빈의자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 결정하는 경우에 두 가지. 이거는 여자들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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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의자. 빈의자라고 할게. 이렇게 빈의자. 결정하는 거 두 가지야. 그 다음 이제 그 세 개의 여백 중에서 이 남자 분류는 거 있잖아. 남자 두 명짜리, 남자 한 명짜리를 배치하는 경우의 수가 삼 피야. 세 개 중에 두 개 골라야 되니까. 그래서 곱하기 삼 피가 바로 그 사이 사이 사이에 남자들 두 명 그룹과 한 명 그룹을 배치하는 경우의 수야. 남자들 배치라고 보면 돼. 그 다음에 또 곱하기 뭐 해주냐면은 남자 두 명이 붙었잖아, 그치? 그 남자들 두 명 자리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 남자 두 명 그룹을 자리 바꾸는 경우에 두 가지. 여자도 있잖아, 여자도. 여자도 그 두 명 바꾸는 경우에 몇 가지야? 두 가지까지 이렇게. 그 다 곱해줘야 돼, 이거. 다 곱해주면 뭐냐? 뭐 나오니?
백사십사,
백사십사 가지 나오네. 나오나? 육! 육에 삼십육 곱하기 사는?
삼십육.
나오네? 그지? 아이고, 어렵다. 그치? 아, 잠시만, 이거. 자, 이거 한번 볼까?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 어느 극장의 좌석의 배치도인데 일 번과 이 번, 삼 번과 사 번은 커플 좌석이래. 그리고 오 번부터 구 번까지 개인별 좌석인 거고, 뭐 상 설명한 거야. 이때 두 쌍의 부부가 있어. 두 쌍의 부부, 두 쌍의 부부를 포함하여 남자 다섯 명, 여자 네 명이 있는 거야. 총 아홉 명이네. 이 아홉 명을 A행 여기에다가 배치를 할 거예요. 여기에다가 배치를 할 건데 부부는 부부끼리 커플 좌석이 아니고 나머지는 여자 두 명과 여자 두 명이 이웃하도록 배치를 하고 싶다는 거야. 그럼 상황을 좀 정리하자면은 여기 이거 보지 마. 여기 밑에 있는 거는 여기에는 지금 커플들을 넣을 거 아니야. 그럼 커플이 지금 두, 두 쌍이 있는 거잖아. 그치? 맞지? 커플이 두 개 있는 거잖아. 이, 여, 이 아홉 명 중에서 여자 다, 남자 다섯 명, 여자 네 명 중에서 남둘 여둘은 지금 부부인 거야 서로. 그치? 맞지? 부부니까 부부가 A 부부가 있고 B 부부가 있다고 칠게. 그럼 그 부부들을 나열하는 경우에서 몇 가지인 거야? 두 가지가 되는 거야. 부부를 그 커플 좌석끼리 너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두 가지야. 그 다음에 그 부부들끼리 그 부부들끼리 자리를 바꾸는 경우에서 몇 가지인 거야?
자리.
두 가지, 두 가지가 되겠지. 그치? 얘가 커플 좌석 선정, 커플 좌석 석 분류, 분류고 굳이 나타내면 분류고, 그 다음에 이 이는 뭐가 되는 거야? 그 부부가 부부 자리 바꾸는 거 바뀜까지, 이렇게 부부 자리 바뀜까지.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 오, 육, 칠, 뭐야, 오, 육, 칠, 팔, 구를 나열하면 되는 거야. 뭐 정확히 말하면은 여자 두 명이 이웃하고 싶대. 그 여자 두 명이 이웃하고 해서 이 두 명을 몇 명 취급하면 되는 거야? 한 명 취급하면 되는 거야.
음.
그럼 총 다섯 명에서 두 명, 한 명 취급하니까 몇 명 되는 거야? 네 명 되는 거지. 그 사 팩토리얼 곱해주면 돼. 사 팩토리얼. 그 다음에 남은 그 여자 두 명 이웃한 녀석을 자리를 바꿔주는 것까지. 그래서 정답은 십육 곱하기 이십사가 돼서 정답 뭐야 이거?
삼백팔십사.
이거 삼팔사가 나오니? 나온대. 이렇게. 그리고 이거 이건 진짜로 기억나지? 너 안 왔을 텐데. 너 왔을 땐가?
네, 지난 시간에 화요일.
아 그래? 오케이. 이거 그때 했었어. 이것도 이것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천백육 번. 금방 하네, 그치? 봐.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영희, 철수 총 여섯 명의 가족이 이렇게 이 좌석 배치에 앉을 건데, 중요한 거는 운전석에는 아빠랑 엄마만 탈 수 있대. 둘 중 한 명이래. 그치? 그 다음에 영희와 철수는 가운데 줄에 앉아야 된대, 무조건. 여기. 오케이? 그럼 끝났네. 어떻게? 여기 몇 개야? 여기 몇 자리야? 두 자리. 그치? 엄마 아빠 둘 중 한 명이잖아. 그치? 여기는, 여기는 세 자리 중에서 몇 자리? 두 자리가 누구야? 영희랑 철수. 그치? 삼 피. 세 자리 중에서 두 자리 선택해가지고 나열하면 되잖아. 그 삼 피. 그럼 나머지는 누가 앉아도 상관이 없지. 남은 자리 몇 자리 남았는데?
네 자리.
네 자리 남은 거니? 아, 세 자리 남았잖아.
음.
한 명 안 쳤고 두 명 안 쳤으니까. 그치? 총 세 자리 남지. 그 세 자리를 어떻게 하면 돼? 나열하면 되는 거야. 맞잖아. 그 세 명 나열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정답은 이 곱하기 삼 피 이 곱하기 삼 팩토리얼 해주면 되는 거야. 이거 운전석.
운전석. 그 다음에 이거는 영희 철수. 그 다음에 이거 나머지 세 명 나열하는 거. 끝. 끝이야, 끝. 이렇게만 계산해주면 돼. 다 꼼꼼하게 센 거야. 그래서 뭐야 이거 칠십이 가지니? 칠십이 가지니? 그치? 지금 잘하네. 지민이 잘해. 천백칠 번 갈게요. 어른 두 명과 어린이 세 명이 함께 놀이공원에 가서 어느 놀이기구를 타려고 하는데 이 놀이기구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앞줄에 두 개, 뒷줄에 세 개의 의자가 있다. 어른, 어린이가 어른과 반드시 같은 줄에 앉을 때 다섯 명이 모두 놀이기구에 앉아있는 방법이 두 가지. 일단 룰 뭐야? 어린이와 어른과 뭐야? 반드시 같은 자리에 앉아야 된대. 그치? 어른과 어린이가 반드시 같은 줄에 앉아야 된다고. 그치? 그럼 이거는 전체 경우에서 어른끼리만 앉는 걸 빼주면 될 것 같은데? 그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맞잖아. 어른끼리만 앉으면은 분명히 다른 줄에는 어린이만 타는 경우가 발생하는 거잖아. 그치? 그거를 지금 빼면 되는 거야. 지금 문제가 어른 한 명과 어린이 한 명을 같이 부-, 그러니까 어른 그 뭐야 앞뒤로 어른 한 명씩 무조건 배치해야 된다. 약간 이런 뜻인 것 같아. 그치? 그럼 그, 사실 그렇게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그치? 뭐 어른 한 명씩 무조건 배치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게 풀어볼까? 그럼 앞에 어른 뭐야 어른 두 명이 있잖아. 그치? 어른 두 명이 있지? 어른이 두 명이야. 그 두 명이 A랑 B라고 하자고. 그 두 명을. 그럼 A, B를 나열하는 경우가 몇 가지야? 두 가지야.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그치? 그럼 봐. A, B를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그치? 그래서 두 가지 곱하기 곱하기. 자, 그 다음에 어른이 여기서 몇 가지 될 수 있어? 두 가지, 둘 중 하나지. 그치? 또 두 가지. 그 어른 앞줄에서 앞줄 어른, 앞줄 어른 결정, 앞줄 어른 자리, 어른 자리 결정하는 거고. 그 다음 뒷줄 어른 자, 어른 자리 몇 개야? 세 가지지. 뒷줄 어른 자리, 뒷줄 어른 자리, 이렇게 어른 자리. 나머지 자리가 몇 개 남아 이제? 세 개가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애들을 나열하면 되는 거네.
네.
삼 팩토리얼 끝. 상관없잖아, 그 어린이들. 끝. 그 정답 뭐야? 십이 곱하기 육이니? 칠십이 가지야 이것도? 어, 정답 칠십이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coughs> 봐봐, 야 이게 일 등급 만들기야. 이게 이게 이 문제가. 이 문제가 실제로 내신에서도 많은 점수를 차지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어? 금방 할 수 있겠지, 그치? 자, 봐봐. 그림은 원 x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삼의 제곱은 사와 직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을 좌표평면 위에 나타낸 것이다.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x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뭐 시작할 수 있어 아무튼. 근데 뭐 이거 설명한 거니까 뭐 놔두고, 원의 중심을 지날 때 원의 내부의 직선과 y축에 의하여 네 개의 영역으로 나뉜대. 이렇게.
그 네 개의 영역에 각각 다른 색을 사용하여 모두 색칠한 결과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 구하라는데 서로 다른 다섯 가지 색 중에서 네 가지를 택하여 칠한대. 그치? 그럼 뭐 너무 쉬운데? 뭐야? 그럼 뭐야? 다, 다섯 가지 색 중에서 네 가지 색을 고르는 거거든? 그치? 그럼 예를 들어 이거야. A, B, C, D, E잖아 여러분. 그치? 여러분 저 다섯 개 중에 네 개 뽑는데 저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선택을 할 거래. 그치? 그럼 그 경우에서 몇 가지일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잠시만요. A, B, C, D 뭐 A, B, C, E 이렇게 쓰는 것보다 차라리 봐봐. 다섯 개의 색깔 중에서 네 가지의 색을 뽑는다고 했잖아. 그치? 이 말은 반대로 얘기하면은 다섯 가지의 색 중에서 내가 원하지 않는 색을 빼자 이렇게 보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몇 가지 나오냐면은 A, B, C, D, E에서 한 가지 색을 빼는 경우에서 몇 가지야? 다섯 가지 되는 거잖아. 얘 빼거나 얘 빼거나 얘 빼거나 얘 빼거나 얘 빼거나. 그치? 그 다섯 가지 이렇게 되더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다시 한번 다섯 개의 색깔 중에서 네 개의 색깔을 고르고 싶잖아. 그치? 그 말은 반대로 얘기하면 다섯 가지 색 중에서 내가 원하지 않는 색깔을 하나 고르는 건 똑같은 거야. 이해했지? 그렇게 나가자고. 그래서 다섯 가지. 색을 결정하는 거. 색을 결정. 색 결정이 다섯 가지야. 곱하기, 곱하기. 나머지 네 개의 색깔 어떻게 하면 돼, 여기다?
네.
나열하면 되는 거야. 그냥 사 팩토리얼. 그냥 끝이야. 정답은 백이십 가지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백이십 가지가. 너무 쉽다, 이거. 그치?
선생님, 근데 저 서로 다른 다섯 개 중 네 가지 선택하면 그냥 오피사예요.
네. 아, 오피사를 하면 안 돼. 이게 선택하는 거잖아. 선택을 해가지고 나, 아, 그 오피사 계산해주면 안 되냐고 바로 한 번에.
응.
뭐 사실은 그거는 오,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선택해 나열까지 하는 거니까 맞아. 그렇게 풀어도 돼. 다섯 개 중에 네 개 뽑아가지고. 근데 나는 지금 여기서 다섯 가지 네 개를 택하여잖아. 택하여. 그치? 택하여라는 말이 뭐냐면 먼저 뽑은 다음에 네 개를 뽑은 다음에 그때 나열하겠다라는 거야. 사실 오피사랑 똑같아. 사실은 계산할 때는. 어. 그래서 오피사도 되고요. 그냥 그 색깔을 결정하는 거 해준 다음에 그 네 가지 중에 나열하면 되는 거야. 똑같아. 상관없어. 나중에 조합이라는 부분 나왔을 때 이제 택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P를 계속 쓰다 보면은 거기에 또 P를 쓰게 된단 말이야. 그럼 좀 더 헷갈리니까는 그냥 뭐 상관없어. 뭐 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를 한다면 오피사를 쓰든 이렇게 풀든 상관이 없어요. 제대로 이해했다면. 마지막이죠. 마지막 천백구 번 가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한자 뭐냐 갑자기 이거? 한자 뭐야 이거? 그 중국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무슨 이거 한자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이거?
최고는.
어 맞아, 최고난도야. 이게 이거 높을 고짜지 이게? 나도 이거만 보고 그래서 최고난도라는 뜻인 건데 이게 최고난도래. 왜 이게 갑자기 최고난도인지 나 모르겠는데 한번 볼게요. 자 봐봐. 인구조사를 조사원 다섯 명이 담당하려고 한대. 그치? 다섯 명이 담당하려고 한대. 이 중에 다섯 명 중에서 한 명은 서로 이웃한 두 개 지역을, 나머지 네 명은 남은 네 개 지역을 하나씩 담당하려고 한대. 이 조사원 다섯 명의 담당 지역을 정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했거든. 자 봐봐. 이게 중요해. 그러니까 지금 영역이 총 여섯 개거든.
여섯 개인데 인원은 다섯 명인 거야. 그러니까 이 다섯 명이 여기 구역을 맡아가지고 색칠을 할 건데, 색칠을 할 건데, 청소를 할 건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데는 한 사람이 못, 못 맡는 거야. 왜? 무조건 붙어 있는 것만 그 한, 붙어 있는 그 두 개의 영역이 하나의 담당자가 되는 거라고. 그럼 봐봐. 그럼 얘를 구역을 분류하는 경우의 수가 이렇게 두 개를 할 건지, 그치? 그거 결정해야 될 것 같아. 해, 해, 일일이 다 해야 돼. 이거 할 건지. 다 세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되는 거야. 이렇게 열 개. 이 열 개밖에 없어. 이렇게 세야 돼, 이거는. 이래서 치고 난 건가? 어. 이렇게. 다시 한번. 맞잖아. 인접한 두 개가, 인접한 두 개를 색칠해, 그러니까 인접한 두 개를 하나, 한 사람이 담당한 다음에. 그럼 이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유피를 해줘야 돼? 그러면 안 된다고. 뭔 말인지 알았어? 그래서 이 여섯 개 중에서 붙어 있는 두 개를 세는 거 해야, 해야 돼, 노가다로. 그래서 방금 몇 개 나왔지? 열 개 나왔지, 그치? 열 개 나온 거야. 지금 꼭 다 세잖아. 그러니까 연결시키면 되는 거니까. 그 열 가지. 이 열 가지가 뭐야? 이 열 가지가 구역 분류야. 그러니까 구역 두 개 정하는 거야. 정하기. 오케이? 그럼 오케이. 그럼 나머지 지금 사람이 몇 명 있어요? 다섯 명 있죠. 그 다섯 명 중에서 이게 두 개를 세- 두 개를 담당할 애를 결정하는 경우가 몇 가지인 거예요. 다섯 명 중에서 너 얘, 너, 너 네가 얘 해. 네가 이 두 개를 색칠해. 라는 결정하는 경우에 다섯 가지야. 다섯 명이 있으니까. 다섯 명 중에서 두 가지의 영역을 담당하는 경우의 수가 다섯 가지라고. 곱하기 오가 이제 얘는 사람 정한 거야. 사람. 그러니까 구역 두 개. 구역 두 개. 사람 정하기야. 사람 정하기. 끝났네요, 이제 여기서. 왜요? 나머지는 나머지 네 개는 그냥 사람 네 명을 나열하면 되는 거야. 나머지 네 개는. 그치? 그래서 사 팩 들어. 아니, 애초에 여기다 오 팩 해줘도 되겠고 뭐 오 팩 해줘도 되고 사실 상관없어. 어차피 그 두 개를 하나 취급하면 될 거니까는 뭐. 그치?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 뭐야 이거? 오십 곱하기 이십사야? 이거 뭐야? 천이백 가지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너지, 터프, 지금 아니 그러니까 그 교과서에 있는 터프, 시너지에는 일 등급 만들기. 사실은 우리의 선생님의 계획에 들어가 있지는 않았어. 이 부분이 사실은. 근데 해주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렇게 좀 매도 먼저 맞는 게 좋다고. 지금 이렇게 두들겨 맞아 놓으면은 개학하고 났을 때 우리가 기출문제 미, 모의고사 기출문제 풀어야 되는데 이거랑 비슷한 성도에 나와. 그러기 때문에 지금부터 적응해 놓은 게 좋을 것 같아. 맞잖아. 내가 봤을 때 그래. 계속 쉬운 것만 푸니까 내가 봤을 때 그럴 것 같아. 쉬운 것만 풀니까 계속해서 뭔가가 안 되는 것 같아. 계속 어려운 거를 계속 만들어야 되는 것 같거든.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 여러분들이 미친 듯이 노력 많이 해야겠죠? 자, 그 다음 자, 이제는 다음에 집합 여러 번 있지? 집합 숙제가 별로 없었어. 맞니? 집합 숙제가 이십 몇 번까지인가? 시너지랑 그 다음에 교과서 둘 다 이십 몇 번까지였어. 어? 맞지? 그럼 지금 안 해온 인간들 분명히 있을 건데 선생님 다음 주 화요일까지 기회 줄 거야. 화요일까지 알았어? 집합 이런 거 다 해오고 어? 오늘 바로 진도 나가겠습니다. 두 번에 끊고 오 분만 쉬고 바로 하겠습니다.